화이팅!
지금 이 언더 치고 있어요.
많이 속상합니다.
이 대회가 너무 좋습니다.
잘 치고 계세요?
예, 잘 치고 있습니다.
스코어가?
아, 그건 뭐 그런 건 무슨 주시면 안 되고.
아, 그래요?
십 언더 오늘 치기로 했으니까 십 언더 치고 있습니다.
프로님 공 오늘 잘 맞으세요?
아, 제가 오늘 지금 현역 군복무 중인데 사 개월 만에 또 휴가를 나와서 치, 쳤는데 생각보다 금방 잘 맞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잘 안 올라왔나요?
초반에도 그렇고 솔직히 지금도 잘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까 조편성 할 때부터 프로님 기분 되게 좋아 보이시던데.
아, 여기 와서도 좋고 휴가로 나와서도 좋고 모든 기분이 다 좋았습니다.
그런 너무
두 번.
팔 번.
어, 맞아. 팔 번. 여기서 홀인하면 이불 주는 거야. 좋아. 오, 좋아. 아, 작가누추. 아.
아씨, 홀인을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 잘한다. 이야, 잘한다, 잘한다. 저희 진짜 잘하네. 아.
<laughs>
오늘 프로님 특별한 캐디가 있는 것 같은데.
아, 네. 저희 둘째 아들인데 또 집도 가깝고 여기 오늘 갤러리를 좀 할 수 있게 해주신다고 해서 골프를 좋아해가지고 오늘 지금 같이 좀 돌고 있습니다.
팀 분위기가 밝은 것 같아요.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 데이가 워낙 밝아가지고 지금 저희 팀 분위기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혹시 오늘 프로님이 뭐 조언 같은 거 해준 거 있어요?
없어요. <laughs> 지금 이미 너무 잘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남은 두 홀 좀 더 즐겁게 치려고 하고, 지금 태연이가 이제 파는 많이 했는데 버디를 못해서 버디 할 수 있게 도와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버디 안 할 거예요?
버디 안 할 거야? 약속했는데.
이번이 첫 어댑티브.
어, 아니요. 제가 한 삼, 사 년 전에 한번 대회에 나왔었는데,
그때랑 지금이랑 차이, 차이 있을까요?
어, 그때는 이제 갤러리 없이 그냥 저희끼리만 이렇게 플레이를 했었었는데, 일단 저희 지금 전반에는 부모님들하고 같이 돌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이랑 같이 돌다 보니까 친구들이 좀 더 편하게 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전부 다 뒤가 많이 높거든. 그래서 웬만하면은 짧게 올려요.
중핀 앞핀 비슷한 undulation이 좀 있, 있는 것 같아요.
음.
형 플레이 보면서 작전을 어떻게 짜는지 그런 것들을 배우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친구들이 너무 잘 쳐줘서 어, 재밌었고 어, 이게 매년 이제 대회가 열린다고 들었는데 내년에도 기회가 되면 꼭 나와서 친구들과 같이 한번 쳐보고 싶습니다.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오! 자, 카메라 있으니까 세게 치네. 잘했어. 오, 잘했어, 잘했어. 아빠, 아빠한테 빨리, 아빠 빨리 이렇게 손 흔들어. 왜냐면 어프로치 잘했잖아, 지금 마지막에. 계속 못하다가. <laughs> 아, 오늘 더 잘 칠 수 있었는데, 그치?
네.
다음에 더 잘하자.
네.
고생했어, 우리. 네. 화이팅. 고생했어. 하이파이브. 화이팅.
친구들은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더 크게 해야지.
재밌었어요.
왜?
재밌었어요.
<laughs> 더 크게.
다음에도 같이 하고 싶나요?
잘 모르겠어요.
아, 왜? 다음에 같이 안 할 거야?
잘 모르겠.
아, 뭘, 아, 모르겠어. 다음에 어떻게 할 거야? 다음에 나랑 할 거야?
할 거야.
어, 할 거야. 알았어. 화이팅.
네, 참가 소감 한 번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이제 올해 세 번째 여기 에스케이 어댑티브 오픈에 나오게 됐는데 항상 오면 따뜻하고 즐겁고 거기다 오늘 올해는 날씨까지 좋아가지고 더 즐겁게 플레이한 것 같습니다.
친구들은 어땠나요?
아, 저는 일단 작년에 한번 같이 쳤던 선수였는데 어, 너무 많이 좋아져가지고 좀 놀랬고, 그리고 화이팅도 있고 좀 더 작년보다 골프에 열정이 많아진 것 같아서 기분도 좋았고 더 즐겁게 플레이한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좀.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마무리, 마무리.
아,
침착하게
호흡하고. 오늘 잘했어.
네. 마지막 후반에 공작 한번 봤잖아.
그러니까 공작 봐가지고 잘한 건가? 아,
그 너무 재밌었어요. 공작도 다행인 게 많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뜻깊은 자리에 불러주셔서 오늘 하루를 즐겁게 보낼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같이 시간을 보내면서 여러 가지를 또 생각하면서 앞으로 또 어떻게 살아가면서 선수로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 느낄 수 있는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조금이라도 아쉬웠던 부분이 있을까요?
나인홀 다쳤으면 좋았는데.
나인홀 추가하자는 얘기가 있었는데 네, 좀 아쉽지만 네, <laughs> 오늘 행사는 라운딩을 하는 걸로.
안 힘들어요?
네.
지금부터 SK텔레콤 어댑티브 오픈 이공이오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 금일 개회식 시상식 곳곳에 여러분들의 눈을 아주 즐겁게 해줬던 미술 작품들 다시 한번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로아트 소속 미술 작가님 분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단법인 로아트는 발달장애 작가의 예술활동과 안정된 삶을 위해 보호자들이 설립한 비영리 전문 예술법인입니다. 체육, 음악, 미술을 아우르는 이런 행사가 더 확대되고 오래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K텔레콤 어댑티브 오픈 이공이오 단체전 일 위 십 조 최진호 프로, 황대희, 김태현 선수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단체 사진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그 대희랑 태현이가 오늘 너무 잘 치긴 했거든요. 선수들 치는 거 보고 저도 이렇게 오늘 더 열심히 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 힘이 조금 생각이 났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SK텔레콤 어댑티브 오픈 이공이오 개인전 준우승은 김선양 선수 축하합니다. 개인전 준우승을 차지한 김선양 선수에게는 국제대회 출전 경비 오백만 원과 함께 팔십팔 씨씨 일 년 연습 라운드 이용권이 증정되겠습니다.
즐거우셨나요? 그리고 저랑 같이 함께 해주신 우리 일조 분위기가 얼마나 재밌었는지 아세요? 앞으로 이 대회 나올 때마다 더 재미있고 더 활기찬 선수가 될 거예요. 저랑 같이 이렇게 외쳐주세요. 나는야 할 수 있다!
대망의 우승자를 발표할 시간인데요. SK텔레콤 어댑티브 오픈 이공이오 우승자는 허도경 선수입니다. 축하합니다. 개인전 우승자에게는 국제대회 출전 경비 무려 천만 원과 함께 팔십팔 씨씨 일 년 연습 라운드 이용권이 함께 증정되겠습니다. 오늘 이 허도경 선수의 우승으로 또 재미있는 전통이 탄생했다고 들었습니다. SK텔레콤 오픈 이공이사에서 최경주 프로님이 생일에 우승을 차지하셨는데요. 오늘 허도경 선수의 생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저랑 도경이는 작년에도 같이 우승하고 올해도 같이 우승 준우승해서 이번에 세계대회 나갈 자리를 준비했습니다. 긴장되는 상황이 와도 저희는 끝까지 재미있게 하겠습니다.
저희 반의 시그니처죠. 럭키 드로우를 진행할 시간인데요. 네, 과연 어떤 분이 행운의 주인공이 될지. 네, 축하드립니다.
우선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함께 플레이한 도관이, 동산이, 그리고 여기 계시는 모두 선수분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올 때마다 되게 진짜 좋은 에너지 많이 이렇게 받고 가는 것 같아요. 오늘 진짜 너무 재밌게 잘 플레이했고.
앞으로도 이런 대회가 활성화돼서 후배 선수들에게 어, 더 많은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내년에도 또 이 시합이 계속된다면 꼭 참가하고 싶습니다.
이제 딱 두 개 남았습니다. 먼저 백이십만 원 상당의 세다리빙 최고급 이불 세트의 주인공을
발표하겠습니다. 이승윤 선수.
네, 축하드립니다. 네, 최고급 이불 세트 직접 선물해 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대회가 SK텔레콤 어댑티브 오픈이 계속 저기 내년에 내후년에도 계속 지속됐으면 좋겠다고 말씀 많이 하셨는데 어쨌든 어 내년까지 어 내년 내후년 저희가 뭐 앞으로 오 년 십 년 더 이 대회가 더 커지고 더 훌륭하게 진행될 수 있기를 제가 어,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활동입니다. 총 백팔십육만 원 상당의 휴대폰.
아, 이분은 마침 또 저희 올해 SK텔레콤 오픈 이공이오 우승자신데요. 엄재훈 프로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엄재훈 프로님 축하드립니다. 휴대폰의 주인공 엄재훈 프로님이셨습니다.
어, 정말 너무 기쁘고요. 어, 허도경 선수 때문에 또 이런 좋은 이제 기운을 받아서 저한테 또 이렇게 행운의 상까지 받지 않았나 생각하고요. 또 내년에도 초대해 주셔서 꼭 제가 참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준비된 모든 행사가 종료됐습니다. SK텔레콤 어댑티브 오픈 이공이육에서 다시 한번 뵙길 기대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